와, 절대 안 될 것 같은 일이 시작을 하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대단합니다. 에이치엘 육공일일 프리미엄급 뉴 모델 한라스포츠의 야심작 에이치엘 육공일일 런닝머신이 이 뒤에가 이렇게 있었어요. 어, 아무래도 이런 기본적인 물건보다 고가이기 때문에 많이 안 나갈 거로 생각으로 뒤쪽에다 밀어 넣어놨는데, 와, 생상 이상으로 많이 나가서 지금 안에 있는 걸 꺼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오늘 에이치엘 육공일일 모델을 가장 앞으로 이렇게 옮기는 작업을 아침부터 지금까지 했습니다. 이 기구 무게가 대당 한 대당 백 킬로그램 육박하기 때문에 어지간한 사람은 사실 다루기가 힘들 텐데, 매일 하는 사람들은 일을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요령으로 하기 때문에 뚝딱뚝딱 그냥 작업하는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은 쉽게 합니다. 아무튼 고객님들께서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오늘은 멀리 제주도에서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을 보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유튜브 동영상만 보시고 주문을 해 주셔서 물건을 택배로 보내드리기 위해서 지금 출발하기 위해 하려고 합니다. 어, 직접 설치보다 사실은 택배로 받으면 굉장히 빨리 받을 수가 있죠. 다만 이제 받아서 직접 설치를 조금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있으시지만 그래도 굉장히 빨리 받을 수 있고, 또 조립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수령하신 후 볼트만 몇 개만 채우면 되는 그런, 에, 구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택배로 받는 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또한 제주도는 저희들이 직접 가게 되면은 경비가 너무 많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지간한 러닝머신 판매업자분들은 제주도를 아예 판매를 안 하고 있죠. 나중에 향후 에이에스도 문제고 배송도 문제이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서 판매를 안 하는데, 한라스포츠 해피런은 믿으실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물건을 믿고 써주시겠다고 한다 하면은 독도에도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백령도에도 여러 대 들어가 있고요. 음, 섬나라에도 다 보내드립니다. 신안 이런 쪽 뭐 산간오지라고 해서 안 보내드리는 회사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희는 어디 설악산 꼭대기에서 물건을 주문하셔도 다 보내드립니다.
또 한 가지 한라스포츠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일반 판매하시는 분들은 다들 뭐 엘리베이터를 사용을 하거나 엘리베이터 없는 계단으로 올라가는 이런 곳들에 또 엘리베-, 사다리차를 대지 못했을 때는 다 경비를 별도로 다 사다리차 비용부터 시작을 해서 다 별도로 받고 있는 듯한데, 저희는 일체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다만 제주도는 도선료는 추가가 될 수밖에 없죠. 그거는 저희들이 받는 게 아니고 원래 들어가는 돈이기 때문에 도선료만 추가가 되고, 뭐 어디든지 엘리베이터 없는 십 층이든 이십 층이든 저희들이 다 알아서 설치를 추가 비용 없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은 상당히, 어, 대형 머신이잖아요. 그래서 박스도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모니터 부분이 별도로 이렇게 박스 포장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본체가 이렇게 돼 있어서 두 가지의 박스가 이렇게 전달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기구 순수 무게만 하더라도 근 백 킬로그램가 다 되죠. 네, 그래서 굉장히 견고하고 오래 쓸 수 있는 물건을 찾으신다면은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 에어를 써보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오늘 이 상품은 제주도로 갈 것입니다. 어제 미리 박스를 개봉을 해서 전체적으로 다 점검을 하고, 어, 배 타고 한참을 가고 또 멀리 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재포장을 했습니다. 고객님께 미리 양해를 구했고요. 재포장한다는 거를. 그래서 완벽하게 검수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경동택배에 왔습니다. 야, 이런 데로 와야 삶의 체험 현장 같지 않습니까?
양은 얼마나 보고 계셔, 대략? 한 달에.
뭐든지 항상 그래. 나중에 이제 이게 자리를 잡으면 엄청나게 나가겠지만 처음에 자리 잡는 기간 동안에는 팔리는 양이 미미해.
그지, 그지.
우리 오공일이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뭐 얼마나 나와서 한 달에 한 컨테이너 팔까 말까, 여름에 한 달에 뭐 열 컨테이너, 스무 컨테이너 나가는데.
그지. 괜찮지?
그러니까 그거는 시간이 해결을 하지, 처음부터 수량이 확 늘어난다는 건 왜? 우리도 안 팔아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금방 숫자는 늘어날 것이다.
그래.
나는 이게 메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지금.
요즘 저가형은 많이 사람들이 요구하니까.
그러니까 가격도 만만하고 또 기능도 좋고 그러기 때문에.
어. 그럼 사장님 이것만 해도요. 만약 이거 하게 되면은 택배 보내시게 되면 택배 보내면 상관없어요.
음,
제가 해드리는데 이제 나중에 우리 이제 경동 뭐 영업소들이 말이 많이, 많다 하면은 사장님이 이거를 그냥 차라리 직배로 어 설치하는 쪽으로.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하고 일단 택배로 한번 해보고, 왜냐면 택배로 하려고 하는 이유는 소비자 가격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 그죠 그죠. 어
그러면 소비자분들, 고객님들 조금만 수고하면은 조금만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잖아.
예. 어 그죠. 우리 사장님이 보시고 택배는 우선 그래요.
오케이, 알았어요. 음.
고객하고 기사들 트러블이 없어야 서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배송 가면은 기사님들도 힘드니까 이게 까다로워져. 어, 까칠해져, 성격이.
그러니까. 그런데 그래도 경동택배 요즘에는 정말 잘해. 예전에는 막 그 기사들하고 트러블이 엄청나게 많이 컴플레인 들어왔는데 요즘에는 없어.
우리도 일주일에 한 번씩 본사에서 그런 불평불만 접수가 되잖아요.
예.
고객센터에. 그걸 우리 모든 영업소에 통보를 해.
근데 나는 접수는 안 시켰으니까.
통보를 하니까
여기가 뭐 경동택배 무슨 지점이에요?
금곡지점이에요. 금곡 사팔.
금곡 지점?
예.
내가 택배에서 엄청 많이 이용해 봤는데 우리 대표님처럼 잘하는 데가 없어. 그래서 내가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놓을게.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예, 동탄.
오산 금곡 지점? 오산 금곡 지점이지? 동탄.
동탄 금곡 사팔육. 예.
오케이. 동탄 금곡 사팔육 경동택배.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야, 얼마나 젊고 마스크 벗으면 엄청 미남인데.
아, <laughs> 지금 마스크 벗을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laughs> 아무튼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에.
예.
Half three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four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he don't care no more, am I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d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till the morning came along. Don't need the weekend, we don't wait until the evening. We don't need to find a reason to turn it up and sing along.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for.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for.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for. Half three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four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you don't care no more, am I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till the morning came along. Don't need the weekend, we don't wait until the evening. We don't need to find a reason to turn It up and sing along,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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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Blue, blue, blue. Water and sky, water and sky. Blue, blue, blue. Water and sky, water and sky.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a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